안녕하세요, 골드미르입니다. 제가 드디어 타트체리 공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제가 공구 제품을 칠 일 동안 먹어보고 그리고 일기도 썼어요. 여러분, 타트체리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시죠? 제가 저번에 효과 좋은 타트체리 고르는 방법이라는 컨텐츠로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영상 이후로 그래, 영상은 잘 봤는데 그래서 뭘 사야 돼요? 어떻게 사야 돼요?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약간 이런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불면증에 관해서 자녀분들이 어머니한테 선물로 드리는 그런 시청자분들도 계셨고, 연세가 조금 있으신데 구매를 목적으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셨어요. 어쨌든 저는 그 영상 이후로 정말 많은 건강기능식품 업체에서 이제 러브콜을 받았거든요. 굉장히 다양한 러브콜을 받았는데, 그런데 문제는 제가 영상에서는 타트체리는 터키산이 좋아요, 착즙이 좋아요, 꼭지와 씨는 꼭 빼는 게 좋습니다, 한 병에 너무 많은 타트체리가 들어가 있는 건 좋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열두 가지에 부합하는 업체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열두 가지 기준에 부합을 하더라도 단가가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타트체리가 좀 까다로운 과일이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타트체리를 이제 과일로 먹어볼 수 없는 이유는 따자마자 빨리 물러져 버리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만나볼 수 있는 한계는 이제 착즙 주스, 농축, 분말, 젤리 이 정도거든요. 근데 효과가 좋은 건 착즙이 제일 좋고, 과다 섭취하게 되면은 이제 설사나 뭐 복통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또 타트체리 먹는 양도 정해져 있습니다. 네, 제가 타트체리를 먹은 그 이후로 저희 어머니도 야, 뭐 어디 어디 어플 가더니 타트체리는 어, 만 원밖에 안 하더라. 어디 어디 뭐 홈쇼핑 보더니 타트체리는 만 원밖에 안 하더라. 뭐 그런 업체가 굉장히 많이 생겨났는데 보면은 또 농축이에요, 이게. <laughs> 제가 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는 업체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저는 공구 정말 하고 싶었거든요. 진짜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그 기준에 맞는 뭐 열두 가지도 아니야. 뭐 열 가지라도 아홉 가지라도 그 기준에 맞는 업체랑 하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방면에 만족하지 못해서 공구를 여태까지 진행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양도 많고 제가 원하는 조건에 맞는 업체를 찾아서 이렇게 공구 진행을 하게 되었고 일주일간 먹어봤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또 일기로 썼거든요. <laughs> 사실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아침형 인간이 되려고 그걸 또 영상으로 되게 많이 찍었었어요. 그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 업로드를 하지 못했던 점은 저는 불면증 때문에 십사 년 이상을 올빼미로 살았잖아요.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잡는다라는 말은 저한테는 그냥 저는 일찍 일어난 벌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일찍 일어나고 수면이 이게 조절이 안 되니까 막 현기증도 나오고 막 토할 것 같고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일월에 업로드를 하려고 십이월에 컨텐츠를 만들었던 아이인데 이거를 빨리 접었어. 일단 잠이라도 푹 자자 해가지고 때마침 이게 타트체리를 만나서 잠을 푹 자게 됐는데 제가 일 일부터 칠 일까지 일기를 되게 꼬박꼬박 썼어요. 일 일차 그때는 찬물에 희석해서 삼백 밀리리터를 마셨거든요. 근데 이미 늦은 시간이었단 말이에요. 세 시부터 열 시까지 총 일곱 시간을 푹 잤고요. 평상시는 일곱 시간 자도 너무 피곤한데 이날은 개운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주말이라 딱히 할 일이 없었어요. 되게 열심히 집콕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딱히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누웠는데 일곱 시간 더 잤습니다. 총 열네 시간 취침했습니다. 제가 이날은 타트체리 과다 복용을 해가지고 <laughs> 네, 그렇게 잤고요. 그리고 뭔가 물에 희석해서 먹는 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맛도 그렇고. 그래서 이 일째부터는 타트체리를 착즙으로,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한 잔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두 잔을 과다 복용을 또 했습니다. 어, 소주잔 한 잔만 먹으면 된다고 했는데 저는 올빼미 했던 시간도 너무 길고 딱 누우면 바로 잠이 들어야 되는데 진짜 심하면 세 시간 동안도 잠을 못 자요. 그렇기 때문에 과다 복용을 했는데 푹 잤어요. 삼 일째는 일 때문에 늦게 잤고 늦게 일어났는데도 이제 졸음이 너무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밖에 업체에 나갈 일이 있었는데 지하철에서도 꿀잠을 <laughs> 잤습니다. 저는 잠을 더 잘 못 자는 이유가 제 본업의 업무가 보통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 끝나면은 일곱 시부터는 이제 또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 작업을 해요. 근데 컴퓨터 작업을 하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이제 구백 밀리리터 잔에 담아서 먹거든요. 그러니까 잠 못 자는 거지 이제. 그리고 사 일째는 졸린 눈을 비비며 게임했다. 그리고 푹 잠이라고 되어 있고요. 오 일째는
아, 내성이 생겼나? 좀 잠이 안 오는 것 같은데?
했는데 푹 잠. 그리고 육 일째는
어, 내성이 생겼나? 이랬는데 또 푹 잠.
그리고 칠 일째는 얘도 주말이 되었기 때문에 늦게 자고 싶었는데 뻗음. 제가 사실 요새 게임을 해요. 그 오스틴? 네, 뭐 게임에서 이렇게 내 집 정원도 꾸미고 뭔가
내 집 마련한 것 같이 되게 재밌는 게임이 있거든요.
네, 게임 광고 아닙니다. 근데 이제 주말이 됐으니까 이걸 좀 되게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서 잤어요, 그냥. 네, 그래서 사실 큰 효능이 없으면은 저는 공구 진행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너무 잘 먹었고, 이게 네이버 최저가. 네이버 최저가는 뭐다? 대한민국 최저가. 보면은 조건이 너무 좋아요.
엔에프씨 착즙 백 퍼센트고요. 원액, 터키산, 타트체리는 병에 담겨져 있어야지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보면은 인증서, 검증표가 한 다섯 가지가 나오거든요.
타트체리 착즙액 성분표, 꼭지 씨 제거 확인서, 타트체리 착즙액 수율, 타트체리 품종, 타트체리 씨오오.
인공 첨가물이 없고 에이치에이씨씨피 안전관리 인증 제품이고요.
No 설탕, no 방부제, no 정제수, no 색소로
만들어진 아이예요. 그리고 포장도 정말 땅땅하게 이렇게 큰 에어백에 담아져서 왔거든요. 사실 이 제품은 굳이 공구를 하지 않아도 이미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아니, 이 제품 이미 저렴한데 공구를 진행을 하면은
음, 마진이 많이 안 남으실 수도 있다. 근데 왜 진행을 하려고 하시냐라고 했더니 가성비 좋고 질 좋은 제품을 업체 홍보 느낌으로 알리려고 하는 그런 사장님의 마음이 또 있고, 저도 타트체리 실컷 먹고 싶어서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회를 잡았죠. 사실 일주일 동안 타트체리 먹기라는 브이로그는 제가 효과 좋은 타트체리 고르는 방법 다음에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타트체리가 되게 비쌌고 제가 그때 세 병을 샀잖아요. 막 그렇게 만만한 가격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언젠가는 한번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되게 좋은 기회로 청년 곡창에 타트체리를 만나게 됐고 일주일 동안 먹었는데도 아직도 요만큼이나 남았어요. 음. 네, 그래서 이 좋은 기회에 꼭 잡으셔가지고 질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골드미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자세한 이제 공구 내용은 여기 더보기란이나 댓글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또 구독자분들에게 또 제 돈 재산으로 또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이 스트레스 많은 세상에 잠이라도 편하게 잘 수 있게 불면증 심하신 분들은 타트체리 한 번씩 경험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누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